안녕하세요 여러분, 잔잔한 달입니다. 오늘은 선수 소개 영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선수 HG 시즌 티에리 앙리 선수로 가지고 와봤습니다. 앙리 선수 프랑스 국적의 급여는 이십오, 백팔십팔 센티미터에 팔십삼 킬로그램, 마름 체형의 약발이 사입니다. 피지컬이 좋고 상당히 빠른 선수이고 결정력 자체도 좋은 선수이다 보니까 현재 메타에 가장 잘 맞는 선수다 라고 생각이 드는데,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고 인게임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속력, 가속력 백이십칠 뭐 상당히 높게 나와 있습니다. 거의 백삼십에 가까운 스탯 보유하고 있고, 결정력 부분도 상당히 높게 나와 있고요. 밑으로 내려와서 연계 부분 나쁘지 않습니다. 뭐 그렇게 높지도 않지만 그렇다고 해서 정말 낮지도 않은 그래도 괜찮은 수준의 연계 능력 보유하고 있고, 드리블 능력치 상당히 좋습니다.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와서 헤더, 몸싸움, 몸싸움이 살짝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괜찮은 스탯 보유하고 있고요. 좋은 피지컬을 가지고 있고 어, 스피드도 상당히 빠른 선수이기 때문에 살짝 낮은 몸싸움을 어느 정도 커버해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밑으로 내려와서 적극성 스탯이 살짝 낮긴 하지만 어, 침착성 스탯이 높기 때문에 박스 안에서 어느 정도 잘 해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개인기는 은카 기준 오성, 어, 괜찮은 개인기 가지고 있고, 고유 특성은 개인 플레이 선호, 어, 예리한 감아차기, 화려한 개인기, 스피드 드리블러까지 나쁘지 않은 고유 특성들을 보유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스탯이 상당히 좋아서 공격수로서 어느 정도의 퍼포먼스를 보여줄지 살짝 기대가 되긴 하는데요. 뭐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고 인게임으로 넘어가서 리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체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리뷰를 하면서 피파 온라인에서 스피드 능력치가 왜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리뷰였다고 생각합니다. 속력, 가속력 매우 좋습니다. 어, 백이십칠 이상의 능력을 보여준다고 생각합니다. 가속력 좋습니다. 순간적인 돌파력과 퍼터코치와의 시너지 자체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속력 좋습니다. 수비수가 따라붙지 못하는 모습을 보면서 역시 앙리 선수는 세메도 선수 정도는 돼야지만 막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드리블 부분 애매합니다. 긴 드리블을 가지고 있고 어, 치달에서의 장점을 많이 보여줬지만 어, 탈압박에서는 상당히 취약했습니다. 이 부분은 호불호가 있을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었고요. 그래도 오카 기준 오성의 개인기를 가지고 있고 드리블 자체도 상당히 부드럽기 때문에 어, 개인적으로 좋았다라고 생각합니다. 민첩 밸런스 애매합니다. 마름체형답게 아쉬운 몸싸움을 가지고 있지만 압도적인 스피드로 어느 정도 밀어내줍니다. 하지만 밸런스가 쉽게 무너지고 수비수가 붙는다면 어, 밀어내는 힘이 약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아쉬운 모습을 보여줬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침투 및 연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압도적인 스피드를 가지고 있는 선수답게 어, 스피드로 해결해주는 모습이 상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침투 부분 매우 좋습니다. 침투 반응속도 빠릅니다. 수비에 특화되어 있는 움직임을 가지고 있고 반응속도 자체도 어느 정도 무난했지만 스피드가 아주 압도적으로 보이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어, 침투 방향, 빈 공간 침투를 해줍니다. 그래서 스트라이커에 사용을 했습니다만 어, 윙어처럼 움직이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사이드에서 침투를 시도해도 일 대일 상황까지 만들어내는 스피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정말 좋은 수준의 침투 능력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연계 부분 좋습니다. 기본적으로 빈 공간 돌파를 시도하기 때문에 공을 받으러 와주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사이드로 침투하는 경우에 cutback을 자주 사용을 했습니다만 어, 개인적으로 좋은 편이었고 어, 패스 퀄리티 자체도 상당히 빠르고 정확한 패스를 시도해주기 때문에 어, 개인적으로 좋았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결정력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결정력 자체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어, 대부분의 능력치들이 상당히 좋은 편이었고 어, 앙리 선수는 결정력 능력치보다는 어, 밸런스 부분에서 개인적으로 아쉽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골대에서 선수의 각도가 조금이라도 애매하다면 여지없이 소녀슛이나 하늘로 날려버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생각보다 많은 신경을 사용해야 하는 부분이나 어, 박스 안에서 수비수가 많은 경우에서는 어, 사용하기 쉽지 않겠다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감안을 하시고 사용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일 대일 상황 자체를 잘 만들어내주기도 하고 결정력 자체도 어느 정도 무난하기 때문에 어, 개인적으로 추천을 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